오늘은 17일차 요셉의 정체 공개와 야곱의 이주 창세기 45장부터 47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여 소리 질러 모든 사람을 자기에게서 물러가라 하고 그 형제에게 자기를 알리니 때에 그와 함께 한 자가 없었더라. 요셉이 방성되고 가니 애굽 사람에게 들리며 바로의 궁중에 들리더라 요셉이 그 형들에게 이르되 나는 요셉이라 내 아버지께서 아직 살아 계시니까 형들이 그 앞에서 놀라서 능히 대답하지 못하는지라 요셉이 형들에게 이르되 내게로 가까이 오소서 그들이 가까이 가니 가로되 나는 당신들의 아우 요셉이니 당신들이 애굽의 판자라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으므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이다. 이 땅에 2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5년은 기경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 앞서 보내셨나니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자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 나로 바로의 아비를 삼으시며 그온 집에 주를 삼으시며 애국 온 땅의 치리자를 삼으셨나이다 당신들은 속히 아버지께로 올라가서 고하기를 아버지의 아들 요셉의 말에 하나님이 나를 애국 전국의 주로 세우셨으니 내게로 지체 말고 내려오사. 아버지의 아들들과 아버지의 손자들과 아버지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고센 땅에 있어서 나와 가깝게 하소서. 흉년이 아직 다섯 해가 있으니 내가 거기서 아버지를 봉양하리이다. 아버지와 아버지의 가속과 아버지의 모든 소속이 결핍할까 하나이다 하더라 하소서. 당신들의 눈과 내 아우, 베냐민의 눈이 보는 바 당신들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내 입이라 당신들은 나의 애굽에서의 영화와 당신들의 본 모든 것을 다내 아버지께 고하고 속히 모시고 내려오소서하며 자기 아우 베냐민의 목을 안고 오니 베냐민도 요셉의 목을 안고 오니라 요셉이 또 형들과 입맞추며 안고 오니 형들이 그제야 요셉과 말하니라 요셉의 형들이 왔다는 소문이 바로의 궁에 들림에 바로와 그 신복이 기뻐하고 바로는 요셉에게 이르되 내 형들에게 명하기를 너희는 이렇게 하여 너희 양식을 씻고 가서 가나안 땅에 이르거든 너희 아비와 너희 가족을 이끌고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에게 애굽 땅 아름다운 것을 줄이니 너희가 나라에 기름진 것을 먹으리라. 이제 명을 받았으니 이렇게 하라. 너희는 애굽 땅에서 수레를 가져다가 너희 자녀와 아내를 데우고 너희 아비를 데려오라. 또 너희의 기구를 아끼지 말라. 온 애굽 땅의 좋은 것이 너희 것이니라 하라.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그대로 할세. 요셉이 바로의 명대로 그들에게 수레를 주고 길 양식을 주며 또 그들에게 다 각기 옷한 벌씩 주되, 베냐민에게는 은 삼백과 옷 다섯 벌을 주고, 그가 또 이와 같이 그 아비에게 보내되, 수나기 열 필에, 애굽의 아름다운 물품을 실리고, 암나기 열 필에는 아비에게 길에서 공개할 곡식과 떡과 양식을 실리고, 이에 형들을 돌려보내며, 그들에게 이르되, 당신들은 노 중에서. 아투지 말라 하였더라. 그들이 애굽에서 올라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아비야곱에게 이르러 고하여 가로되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 있어 애굽 땅 총리가 되었더이다. 야곱이 그들을 믿지 아니함으로 기색하더니 그들이 또 요셉이 자기들에게 부탁한 모든 말로 그 아비에게 고함해. 그 아비야곱이 요셉의 자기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를. 보고야. 기운이 소생한지라. 이스라엘이 가로되 조카도다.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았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발행하여 부엘세바에 이르러 그 아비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을 드리니, 밤에 하나님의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시고 불러 가라사대. 야고바, 야고바 하시는지라. 야곱이 가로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가라사대, 나는 하나님이라, 내 아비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정녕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 손으로 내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야곱이 브일세바에서 발행할 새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바로에 태우려고 보낸 수레에 자기들의 아비 야곱과 자기들의 처자들을 태웠고, 그 생축과 가나안 땅에서 얻은 재물을 이끌었으며, 야곱과 그 자손들이 다 함께 애굽으로 갔더라. 이와 같이 야곱이 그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그 모든 자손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애굽으로 내려간 이스라엘 가족의 이름이 이러하니 야곱과 그 아들들 곧 야곱의 맏아들 루우벤과 루우벤의 아들 한옥과 발로와 헷스론과 갈미요 시모온의 아들 곧 여무엘과 야민과 오핫과 약인과 스알과 가나한 여인의 소생사오리요 레위의 아들 곧 게루손과 그학과 무라리오, 유다의 아들 곧 엘과 오난과 셀라와 베레스와 세라니엘과 오난은 가나안 땅에서 죽었고 또 베레스의 아들 곧 헤스론과 하물이요 이사갈의 아들 곧 돌라와 부아와 욥과 시무론이요 스불론의 아들 곧 세렛과 엘론과 얄르엘이니 이들은 레아가 바다나람에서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라. 그딸 디나를 합하여 남자와 여자가 33명이며 가세 아들 곧 시병과 학기와 순이와 에스본과 에리와 아로디와 아렐리오 아셀의 아들 곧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이와 브리아와 그들의 누이세라며 또 브리아의 아들 곧 헤벨과 말게리니 이들은 라반이 그딸 레아에게 준 실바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들이라. 합 16명이요. 야곱의 아내, 라헬의 아들, 곧 요셉과 베냐민이요. 애굽당에서온 제사장 고디베라의 딸, 아스나시, 요셉에게 낳은 문하세와 에브라임이요. 베냐민의 아들, 곧 벨라와 베겔과 아스벨과 게라와 나아만과 에이와 로스와 무빔과 후빔과 아르시니, 이들은 라헬이 야곱에게 낳은 자손이라 합 14명이요 단의 아들 후심이요 납달리의 아들 곧 야셀과 군이와 예셀과 실렘이라 이들은 라반이 그딸 라헬에게 준 피라가 야곱에게 낳은 자손이니 합이 7명이라 야곱과 함께 애굽에 이른 자는 야곱의 자부 외에 66명이니 이는 다 야곱의 몸에서 나온 자며 애굽에서 요셉에게 낳은 아들이 두 명이니 야곱의 집사람으로 애굽에 이른 자의 도합이 70명이었더라 야곱이 유다를 요셉에게 미리 보내어 자기를 고센으로 인도하게 하고 다 고센 땅에 이르니 요셉이 수레를 갖추고 고센으로 올라가서 아비 이스라엘을 맞으며 그에게 보이고 그 목을 어금맞게 안고 얼마 동안 울매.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지금까지 살아있고, 내가 네 얼굴을 보았으니, 지금 죽어도 가하도다. 요셉이 그 형들과 아비의 권속에게 이르되, 내가 올라가서 바로에게 고하여 이르기를. 가나한 땅에 있던 내 형들과 내 아비의 권속이 내게로 왔는데, 그들은 목자라, 목축으로 업을 삼으므로 그 양과 소와 모든 소유를 이끌고 왔나이다 하리니 바로가 당신들을 불러서 너희의 업이 무엇이냐 묻거든 당신들은 고하기를 주의 종들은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목축하는 자이온데 우리와 우리 선조가 다 그러하니이다 하소서 애굽 사람은 다 목축을 가증히 여기나니 당신들이 고센 땅에 거하게 되리이다. 요셉이 바로에게 가서 고하여 가로되 나의 아비와 형들과 그들의 양과 소와 모든 소유가 가나안 땅에서 와서 고센 땅에 있나이다. 하고 형들 중 오인을 택하여 바로에게 보이니 바로가 요셉의 형들에게 묻되 너희 생업이 무엇이냐? 그들이 바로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목자이온데 우리와 선조가 다 그러하니 이다 하고, 그들이 또 바로에게 고하되, 가나안 땅에 기근이 심하여 종들의 때를 칠 곳이 없기로, 종들이 이곳에 우거하러 왔사오니, 정컨대 종들로 고센 땅에 거하게 하소서. 바로가 요셉에게 일러 가로되, 내 아비와 형들이 내게 왔은즉, 애굽 땅이 내 앞에 있으니, 땅의 좋은 곳에. 내 아비와 형들로 거하게 하되 고센 땅에 그들로 거하게 하고 그들 중에 능한 자가 있는 줄을 알거든 그들로 나의 짐승을 주관하게 하라 요셉이 자기 아비 야곱을 인도하여 바로 앞에 서게 하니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매 바로가 야곱에게 묻되 내 연세가 얼마냐 야곱이 바로에게 고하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나의 연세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낙은의 길의 세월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하고 야곱이 바로에게 축복하고 그 앞에서 나오니라 요셉이 바로의 명대로 그 아비와 형들에게 거할 곳을 주되 애굽의 좋은 땅 라암세스를 그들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고 또그 아비와 형들과 아비의 온 집에 그 식구를 따라 식물을 주어 공개하였더라. 기근이 더욱 심하여 사방에 식물이 없고 애굽 땅과 가나안 땅이 기근으로 쇠약하니 요셉이 곡식을 팔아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돈을 몰수히 거두고 그 돈을 바로의 궁으로 가져오니 애굽 땅과 가나안 땅에 돈이 지난지라. 애굽 백성이 다 요셉에게 와서 가로되 돈이 진하였사오니 우리에게 식물을 주소서 어찌 주 앞에서 죽으리이까 요셉이 가로되 너희의 짐승을 내라 돈이 진하였은즉 내가 너희의 짐승과 바꾸어 주리라 그들이 그 짐승을 요셉에게 끌어오는지라 요셉이 그 말과 양떼와 소떼와 나귀를 받고 그들에게 식물을 주되 곧그 모든 짐승과 바꾸어서 그해 동안에 식물로 그들을 기르니라. 그 해가 다하고 새해가 새해 됨에 무리가 요셉에게 와서 그에게 고하되 우리가 죽게 숨기지 아니하나이다. 우리의 돈이 다하였고 우리의 짐승 때가 죽게로 돌아갔사오니 죽게 낼 것이 아무것도 남지 아니하고 우리의 몸과 전지 뿐이라. 우리가 어찌 우리의 전지와 함께 주의 의 목전에 죽으리이까 우리 몸과 우리 토지를 식물로 사소서 우리가 토지와 함께 바로의 종이 되리니 우리에게 종자를 주시면 우리가 살고 죽지 아니하고 전지도 황폐치 아니하리이다 그러므로 요셉이 애굽 전지를 다 사서 바로에게 드리니 애굽 사람이 기근에 몰려서 각기 전지를 팔미라. 땅이 바로의 소유가 되니라. 요셉이 애국 이 끝에서 저 끝까지의 백성을 성읍들에 옮겼으나 제사장의 전지는 사지 아니하였으니 제사장은 바로에게서 녹을 받음이라. 바로의 주는 녹을 먹음으로그 전지를 팔지 않음이었더라. 요셉이 백성에게 이르되 오늘날 내가 바로를 위하여 너희 몸과 너희 전지를 산노라 여기 종자가 있으니 너희는 그 땅에 뿌리라 주소의 오분 일을 바로에게 상납하고 사분은 너희가 취하여 전지의 종자도 삼고 너희의 양식도 삼고 너희 집 사람과 어린아이의 양식도 삼으라 그들이 가로되 주께서 우리를 살리셨사오니 우리가 주께 은혜를 입고 바로의 종이 되겠나이다 요셉이 애굽토지법을 세우며 그 오분일이 바로에게 상납되나 제사장의 토지는 바로의 소유가 되지 아니하여 오늘까지 이르니라 이스라엘 족속이 애굽고센 땅에 거하며 거기서 산업을 얻고 생육하며 번성하였더라 야곱이 애굽 땅에 17년을 거하였으니 그의 수가 147세라 이스라엘의 죽을 기한이 가까우매 그가 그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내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내 손을 내 환도뼈 아래 넣어서 나를 이내와 성심으로 대접하여 애굽에 장사하지 않기를 맹세하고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선영에 장사하라 요셉이 가로되 내가 아버지의 말씀대로 행하리이다. 야곱이 또 가로되 내게 맹세하라 맹세하니 이스라엘이 침상 머리에서 경배하니라.